안녕하세요. 일일구 서버 이알 연맹장 금자입니다. 자, 오늘은 타락제왕 저희가 직접 잡은 거 보여드릴 텐데요. 팁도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집결을 하나를 합니다. 하나만 됩니다. 집결은 지역진행도 퀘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꼭 참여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제 인원이 한 열다섯 명 이상 된다 싶으면 풀로 부대를 다 넣지 마시고 그냥 조금씩 몇만씩만 넣어서 웬만하면 집결 안에 연맹원들이 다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남은 부대들은 이제 이렇게 모아서 같이 칩니다. 집결이랑 같이. 저희는 못 기다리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집결 전에 쳤어요. 근데 뭐 인원 많으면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은 음, 정말 최소 인원 열다섯 명은 돼야 돼요. 그리고 다섯 명 이상은 사티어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좀 잡기 힘들 거예요. 타락제왕 유체가 아니고 타락제왕이기 때문이에요. 유체는 잡기 쉽습니다. 피가 아마 거의, 제가 알기로는 거의 두 배입니다. 거의 두 배로 피가 많기 때문에 타락제왕은 조금 잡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소 인원이 열다섯 명 이상. 그리고 타락제왕은 음, 자동 집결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직접 이제 접속하셔서 참여를 하셔야 돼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연맹 보상이 아니고 그냥 개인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참여하는 사람만 받을 수 있게. 총 다섯 번을 잡을 수 있는데요. 음, 여섯 번 횟수를 주거든요. 거기서 이제 다섯 번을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번 잡으면 한 칸씩 깎여요. 그리고 나서 여덟 시간, 음, 대기 시간이 있어요. 여덟 시간 뒤에 다시 잡을 수 있는. 총 다섯 번을 잡을 수 있는데 보상은 다 똑같습니다. 대신 지역 진행도 이제 퀘스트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저는 참여를 한 세 번 빼먹어서 많이는 참여가 완료는 못했습니다. 저 진행도.
이거 보면 이제 마지막에 처음에 잡는 영상이랑 마지막 잡는 영상을 아마 해놨을 거예요. 마지막 한 칸 남았을 때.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공격이 끊기지 않게 계속 계속 딜이 들어가는 겁니다. 저희는 연맹을 세 군데에서 합병을 해서 인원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좀 시간은 오래 걸렸지만 전투력이 막 높으신 분들은 아니니까 그래도 인원이 많아서 잡았습니다. 저희가 한 서른 명 안 되게 참여하신 것 같은데 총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십팔 분 정도? 한 번 한 칸 깎는데 그 정도 걸렸어요. 무조건 제일 중요한 게 무조건 집결은 한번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집결 넣으실 때는 사 티어 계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사 티어를 넣어주세요. 집결 안에. 어, 풀 부대 아니라도 한 사, 오만씩. 최대한 또, 음, 집결 하시는 분이 그 배틀센터 레벨업을 많이 해서 한 백삼십만 정도 이상, 그건 좀 빡세긴 하겠네요. 백십만 이상 있는 사람이 집결을 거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은 위에 문구가 쫙 뜹니다. 타락제왕 잡았다고. 마지막 조금 남은 영상은 아마 마지막 한 칸 깎는 영상일 거예요. 이렇게 간단하게 어, 팁이라면 팁 같은 거 보여드렸고요. 영상 보여드렸고 어차피 영상 한번 보면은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제가 말하는 것보다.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 아마 내일 아침 대도시 점령전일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 뿅.
네.